자, 지금 에스엠벡셀이 윗꼬리를 달고 18%대 상승으로 마감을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에스엠벡셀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에스엠벡셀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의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에스엠벡셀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주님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 뭐냐면은 에스엠벡셀이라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의 매출 비중이 90%가 넘어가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대에 대한 좋은 내용들의 발표가 나와주면은 이에 따라 영향을 받는 종목들이기도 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번에 현대 아틀라스의 발표 이후로 50조 원을 투자를 한다라는 내용들의 발표가 나와줬고, 이에 따라 이 세부적인 내용들의 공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에스엠벡셀도 이에 따른 관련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자동차 엔진이라든가 미션 제품의 내용들, 그리고 배터리에 대한 내용들은 아틀라스에도 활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관련주로 주목을 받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에스엠벡셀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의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줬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에스엠벡셀, 비츠로 넥스텍 종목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12월 24일 8시 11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를 하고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에스엠벡셀, 비츠로 넥스텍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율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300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켄코아는 제가 목표가를 19,000원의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1%대부터 시작을 해서 34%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에스엠벡셀은 2,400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비츠로 넥스텍이라는 종목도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 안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30%, 29%, 25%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어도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12월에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받아보셨습니다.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2초면 입장 신청 가능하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해 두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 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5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미리 알림 신청을 해두시고 구독자인 걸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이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내가 구독자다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에스엠벡셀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동안에 뚫어내지 못했었던 그 박스의 구간을 뚫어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이 위쪽 구간의 매물을 맞고선 지금 꼬리를 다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박스의 상단 부분을 다시 한번 이탈하는 모습들은 보여주지 않았고 종가상의 위치에서 그보다 더 높은 구간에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상방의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그 추세 흐름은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만 봐도 딱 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뛰어넘을 수 있을 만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이 꼬리를 달아준 모습들은 물량을 일부 소화한 움직임을 보여준 것 뿐인 거지 걱정을 하시지 말고 에스엠벡셀의 종가 라인이죠. 이 가격대도 가성비가 좋은 구간이다 보니까 위쪽 구간에 있으신 분들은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시장을 주도할 만한 테마가 없기 때문에 현대 아틀라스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주자마자 이게 또 테마주로 형성이 되는 거예요. 50조 원은 그럼 과연 어디에 쓸 것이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파생적으로 지금 이 아틀라스의 관련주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차 매출의 비중을 90%가 넘게 가지고 있는 에스엠벡셀 같은 경우에도 이에 따라 아틀라스 관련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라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하시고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잘 마무리를 지으시길 바랍니다.